근데 흐리테지글도 되게 빨리 돌아서 1분 내라서 금방금방 돌아요.
막 생존기 계속 계속 써야 되는 그런 네임드들 있잖아요.
나는 흐리테
상록숲 같은데.
그런 거 이제 칼춤 딱딱 맞춰 쓰는 거죠. 칼춤이랑
하트레디.
탈퇴. 큰 거 올 때
내 마지막 북을 썼다.
칼춤으로 아니 칼춤이 탈퇴로도 이제 무적되면서 CC 들어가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뭐 위험하면 그렇게 써도 그 뭐지?
피어.
그 상록수 3렙 같은 경우에는 불 떨어질 때 그냥 탈퇴로 씹으면은 첫 틱 씹히니까
그때 맞춰서 탈퇴를 써야 되는구나.
그러면 좋죠. 힐러 입장에서도 자기 생존도 좋고. 이 탈퇴 무적이 개사기라니까 진짜.
바닥 조심하세요.
탈퇴 무적도 있고 무적에 CC도 있어. 개사기지.
하트레디.
근데 피읍이 진짜 사귄 게 하는 게 진짜 느껴져요. 때리면은.
얘도 무적이에요. 악사 웬만하면 안 되죠.
이 낭군 하나 보면 진짜 개사기라니까? 하기 싫어져.
차단.
야다하다 도적해도 진짜 좀 킹받음.
좀 구독 어렵죠.
생존기가 너무 좋아. 나무 껍질 들고 다니는 거
바닥 조심하세요.
낙법 교란 사기 회피 교란 유사.
도망.
여기 회배 그리디. 어,
근데도 어쩔 수 없다.
바닥 조심하세요.
아, 몇 번을 던지는 거야.
아우, 나 맞았네. 옆으로 살짝 스쳐 지나간다고 했는데.
네 이놈! 암희.
또 맞았네.
네 이놈!
큰일 났네.
보건주 네 이놈!
방향을 잘 봐야겠네. 이쪽으로 옆에 뒤쪽으로 어떻게 잘 피하는 걸 생각해 봐야겠다. 뒤를 훑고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하트레디.
역시 달황 벌써 노하우를
아, 폭풍이지.
이렇게 끊기지?
피하세요. 계속 이동.
하나, 둘, 셋.
충격파.
앞으로. 하나, 둘, 셋. 옆으로.
아, 역시 박자 감각.
하나, 둘, 셋. 아!
그냥 걸음만.
<laughs>
바로 장해버렸는데.
충격파.
아,
하트레디.
최고의 음악가 달황이
충격파.
생각보 오니까 이거 하고.
플랫이 났나 보다.
보르솔? 하나 태풍? 어?
왜요?
왜 이렇게 끊기지? 태풍 눌렀는데 1초 있다 나가.
곧 광역 데미지. 충격파.
어.
충격파.
아, 복퇴하고 걸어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게 안 맞네, 타이밍이.
아, 무형이랑 분노 없으니까 던전 스트레스 안 받아줘.
좋은데요? 간만에 편안한 주간이네.
이번 주에 폭군 3450 하는 거야.
이제 알겠습니다. 당신은 쿠르탈로스를 찾아야 이 사태에 종지부를 찍어야
<clears throat> 달황의 노래 버프. 좋아. 왜 안 하시죠?
마이크 꺼버릴까?
<laughs>
파트레디.
오, 화산.
무적도만 한번 때릴게요. 아이고, 거기 들어와.
저 팀
어, 안드로이드 됐다.
돌아왔나요?
예, 돌아왔어.
네.
아, 왜 자꾸 이렇게 끊기지?
충격파.
오, 충격파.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바닥 조심하세요.
그래도 다 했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충격파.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매즈하세요.
아, 또 끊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고, 잘못 들어갔다.
매즈하세요.
손에 없나? 없네.
공포 같은 거 아예 인장.
공포인장도 돼요.
아,
충격파. 매즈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미치겠다.
안 써버릇해서 익숙하지가 않네, 공포 인장은.
아, 이놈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말이 끊기노.
나와라요.
태풍이 없음.
다 잡았어.
바닥 조심하세요.
하트레디.
매즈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매즈하세요.
어, 용.
뭐 1초 있다 나가네. 미치겠군.
하트레디.
충격파.
공격 다 피하고.
매즈하세요.
아, 또 튕김.
바닥 조심하세요.
털고.
일을 하고
어, 돌아왔다.
바닥 조심하세요.
있는데? <laughs>
어, 디코도 막 끊기네.
하트레디.
충격파. 매즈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돌아버리겠네.
충격파. 바닥 조심하세요.
어, 노란색 됐네.
돌아와, 해모.
하트레디.
들리십니까? 달항?
아이, 들리죠.
돌아왔구만.
이란이 이쪽으로 뛸 수 있나요? 다음 거 씹어줄게요, 이런. 내가 날 믿지 못했구나. 씹어준다니까.
차단. 충격파.
아, 왜 나한테 왜 이래? 에, 아, 굉장히 고통스럽군.
장벽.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이란이 혼자 열심히 맞는 중. 심지어 폭군 주간인데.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끊기지?
일양님 화이팅.
역시 잉황. 아, 저 렉 걸려서 따라갈게요. 삐질 것 같아.
하트레디.
바닥 조심하세요. 매드하세요.
아니 공포 한번 써볼래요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기분 다 막아버려.
바닥 조심하세요. 매드하세요.
너무 늦은 것 같은데, 근데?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고, 이걸 쓰면 안 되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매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근데 걸로 앞으로 가 날아가 버려선.
바닥 조심하세요.
와 이거 피용
따흐악!
충격 매드하세요.
때문에 많이 붙이면 안 되겠다.
희용이랑 애들이 다 피빵인데.
네.
충격파.
큰일 났네. 표본 변신이 안 돼. 아, 됐다.
오, 오, 나 따라온다, 애들이.
충격파.
아, 잠깐만요,
헤이, 미친.
충격파.
선생님.
충격파.
최대한 잡고 좀 잘라가지 뭐.
충격파.
아, 기술이 안 나가.
바닥 조심하세요. 충격파.
순간이동 안 봐야 돼.
충격파. 충격파. 경로.
어이구.
하트레디.
경로. 충격파.
아니, 기술이 일주일 있다 나가.
하트레디.
충격파. 충격파. 바닥 조심하세요.
이게 돈 벌겠네.
아무도 다 잡음.
바닥 조심하세요.
아무튼 다 잡아.
탈황해줘. 아, 너무 무서워.
아, 크리님이 죽었습니다.
첫 번째 인디언이 돌을 맞았다네.
아, 그는 갔습니다.
하트레디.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또 기술이 안 나가. 아, 멈췄어. 안 보여.
사방.
아, 나 살아있니.
아직은 살아있습니다.
아우, 사냥 쓰는 거 까먹네.
사냥을 쓰면 안 돼. 그건 절대 빨아먹으면 안 됩니다. 딴 거 까먹어도.
뭐라고요?
딴 거 까먹어도 사냥은 까먹으면 안 돼.
그니깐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죠. 엄청 까먹었어요.
와, 거의 뭐 노즈도르무 시간 역행하고 난리 났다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laughs>
또 멈춰. 이런 미친.
차단.
아, 다 버렸습니다.
이겼다. 드디어 오프라인으로 변경됐다.
다 버렸다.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들어오시고 있나요?
네, 가고 있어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해머니 없어서 내가 맛있게 먹었는데?
<clears throat> 달량님 막 AI 됐어.
<laughs> 삐리삐리. AI.
뽀르삐삐, 뽀르삐삐. 달황의 특이점이 도달했다. 어디지? 여기네. 용케 안 뒤졌군.
님들 오시면 됩니다.
역시 잉황이 나를 살렸어.
하트레디.
아, 그래도 delay가 있는데?
오, 나 너무 아픈데?
밀쳐내기.
그럴 때 그거 쓰고 만든 거예요. 전 쓰고.
큰일 났다.
또?
멈춤.
아, 어떡해.
대신 못 맞아줄 것 같은데 저. <laughs>
이랑이 대신 마시면 그냥 마셔도 되죠.
밀쳐내기.
충전기 쓰고는 있는데 늦게 써지는 것 같은 기분이야.
삼조하세요.
왜 누가 나갔어?
여우별님이요.
아,
밀쳐내기.
아, 너무 고통스러워.
닥터 스트레인지가 된 기분.
밀쳐내기.
약간 철학적이야. 달황이 살았던 미래를 1초 후에 뒤따라간다는 그런 느낌?
<laughs>
그만 만들어내.
달량이 목소리 막 로봇 됐어.
삼조하세요. 밀쳐내기.
어휴, 우리밖에 없으니까 앞에만 깔리는 게.
삼조하세요.
<laughs>
용키 깼노.
꽂히고 난리네.
너무 괴로워.
<laughs>
너무 괴로워. 왜 이렇게 괴롭지? 저는 달황이 걸어갔던 미래 1초 뒤에 따라가겠습니다.
하트레디.
바닥 조심하세요.
빨리.
까마귀 강화 맞아서 뒤질 것 같은데?
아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부활 한번 해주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또 안 나가. 나 어디야? 나는 어디에?
바닥 조심하세요.
어.
바닥 조심하세요.
오, 와, 잠깐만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안 맞았는데 이거 왜?
바닥 조심하세요.
미래에서 날라왔어, 까마귀가.
바닥 조심하세요.
아, <laughs> 미친, 분명히 아닌데.
바닥 조심하세요.
와, 에바야.
바닥 조심하세요.
아, 괴롭다.
바닥 조심하세요.
아, 살려줘.
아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또 업데이트가 있나? 엔비디아. 엔비디아 업데이트 했을 때마다 이렇게 되는 것 같던데. 윈도우랑.
그래서 푸들님도 다운그레이드 자주 하시던데.
아닌데, 최신인데. 잠시만. 와 이러노.
하트레디.
아, delay가 너무 괴로워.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이쪽이네.
바닥 조심하세요.
딜을 못하겠다.
그리고 그레이님이 죽으셨어.
어둠어둠 합시다, 이번에.
어, 큰일 났네. 디코도 막 끊기네.
방벽,
어둠어둠.
어둠, 곧 광역 데미지.
이 쓸모없는 필면의 존재들이 군단에 맞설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저축, 바닥 조심하세요. 계속 이동.
아이, 탈퇴가 많이 남네.
어, 살려줘.
10초나 못 썼네.
역시.
이제 안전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잘 떨었다. 황금길 괜찮은데?
아,
선생님.
어, 괴로워. 고생하셨어요. 와, 이랬지?